서로 받으라. 로마서 십오 장 칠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이천 년에 나온 톰 행크스 주연의 캐스트 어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비행기 사고로 한 남자가 홀로 무인도에 조난당한 뒤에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과정을 통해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주는 영화입니다. 무인도에 혼자 떨어진 그는 굴러다니는 배구공 하나를 발견하여 자신의 상체에서 흘러나온 피로 그 공에 사람 얼굴을 그린 다음에 그 공을 친구로 삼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배구공과 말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화가 나면 공을 내던졌다가 다시 공에게 잘못했다고 사과하면서 사람에게 대하듯이 애정을 쏟는 모습을 통해 인간이 혼자 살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창세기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모든 것이 다 좋았는데 유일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아담 혼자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와를 돕는 배필로 창조하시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죄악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하셔서 새 생명을 주신 후에 우리 각자 홀로 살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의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시고 함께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앙의 공동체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면서 기쁨과 평강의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야 하는데 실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종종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면 나하고 성격도 안 맞고 생각도 너무 다른 사람이 내가 섬기고 있는 부서나 목장에 함께 있으면서 내 교회 생활과 믿음 생활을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신앙생활에 딜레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의 뜻은 예수님께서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사랑하셔서 구원하여 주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도 연약하고 문제 많은 형제, 자매 서로 서로를 인내하며 받아줄 때 이러한 순종의 삶이 하나님께서 큰 영광을 받으시는 삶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사순절 여섯째 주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와 같이 허물 많고 부족한 자들을 오래 참으시고 받아주셔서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지셨던 우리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내 마음을 어렵게 하고 때론 지치게 하는 형제 자매들을 용서와 사랑으로 받아주는 순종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경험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